제 아침입니다. 어젯밤에 자기 전에 만들어 놓은 그릭 요거트입니다. 우유 일 리터 분량이거든요. 이게 삼백 밀리리터 정도? 오늘은 불금이에요. 저는 수영장 가서 수영할 거고 거기서 뭐 밥도 먹고 건강관리를 위해서 영양제 꼭 챙겨 먹고 어, 나쁜 거 술, 담배 안 하고, 제가 스쿠버 다이빙을 갔잖아요. 같이 들어가는 남자가, 어, 다이빙 컴퓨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저, 저건 위험하니까 제가 손을 잡으려고, 손잡고 같이 올라와 주려고 내가 손을 이렇게 내밀었어요. 너 이거 없잖아 이러면서 했는데 손 잡으면 되잖아요. 떨어져서 계속 허우적대면서 하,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래, 네 알아서 해라 이러고 그냥 올라왔거든요. 근데 제가 올라와서 아, 제가 다이빙 컴퓨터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손 내밀은 거라고 같이 손잡고 올라와 드리려고 그랬더니 어, 그냥 아무 말 안 해요. 그러더니 그 안경에 그 마스크에 그 습기가 차셨던데 그거 이렇게 해서 하면 된다고 그랬더니 되게 습기가 없는 사람인지 아니면은 제가 말을 건 것이 불편했던 건지 대꾸도 안, 대답도 안 하더라고요. 뭐 외국인인가? 근데 외국인도 아니야. <laughs> 오늘은 고기를 안 먹고요. 김치냉장고 있잖아요. 제 김치냉장고 중간층에 보면은 그거를 고기 저장으로 해놨거든요. 바꿔놨거든요. 소고기 저는 그 살치살을 먹는데 사면은 그거를 키친타올로 핏기를 다 빼고 그리고 다시, 어, 진공 포장을 해요. 날짜 적어가지고 저 고기 저장고에다 넣어놓거든요. 뭐 소고기뿐만 아니라 고기는 다 뭐 그렇게 하는데 되게 오래 가고요. 그리고 소분을 잘 해서 그 보관하는 시스템이 딱 구축이 돼 있으면은, 어, 식비를 절약할 수 있어요. 이제 먹었으니까 영양제를 챙겨 먹어야 됩니다.